문제는 타이밍. 이제 우리가 셀 차례다. 셀 타이밍을 알려주는 유안타 티레이더. 잘 파는 게 투자다. 유안타증권.
네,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투자정보센터의 윤도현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이슈는 전환사채의 리픽싱 규정 제한이 예정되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떠한 효과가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융위원회에서는 지난 2021년 5월 3일부터 6월 14일까지 증권의 발행 및 공시 등에 대한 규정 입법 예고를 했습니다. 밑에 있는 내용이 그 개정안에 대한 내용인데 글씨가 너무 빽빽해서 제가 이 노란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봤습니다. 중요한 내용은 여기에 해당하는 내용들인데 보시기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위에다 조금 정리를 해봤는데, 첫 번째 변경되는 사항은 전환사채 매수 선택권 행사자가 확정되면 주요 사항, 예를 들어서 행사자라든지 전환 주식수라든지에 대한 부분을 공시를 해야 됩니다. 대부분의 전환사채가 사모 발행을 하다 보니까 공시에 대해서 조금 자유스러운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강화된 공시 규칙을 적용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콜옵션 부여 전환사채에서 최대 주주 등의 콜옵션 행사 한도를 제한한다는 내용인데, 이 행사 한도가 얼마만큼이냐라고 하면은 바로 이 최대 주주의 지분율만큼입니다. 전환사채의 리픽싱이라는 것이 지금까지 어떠한 부분에서는 최대 주주의 지분율을 높이기 위한 일종의 편법처럼 사용되었었던 면이 있었기 때문에 금융위원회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좀 강화해서 규정을 올릴 계획으로 잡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그 전환가액 조정 제도 개선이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아마 이번 개선 사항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전환사채에게는 그 전환가액이라는 게 주어지는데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은 전환사채는 채권을 주식으로 전환해서 받을 수 있는 권리가 붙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바꾸게 되는 기준이 되는 가격이 전환가액인데요. 지금까지는 주가가 빠지게 되면은 거기에 따라서 전환가액 역시 낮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주가가 오른다고 해서 이 전환가액이 동시에 오르지는 않고 있었는데요. 바뀌는 규정에 의하면은 그 주가가 오름에 따라서 낮아진 전환가액이 다시 최초 기준가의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기준들을 가져가기 때문에 이번 전환사채 리픽싱 규제 부분에서 전환가액 조정제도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으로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전환사채 리픽싱 규제가 언제 발의가 되느냐라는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할 텐데요. 말씀드렸지만은 지난 6월 14일에 이미 입법 예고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왼쪽 표를 보시면은 법률 입법 절차가 게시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과정 중에서 이 부분까지 진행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따로 관련되어 있는 이 안에 대한 사무관님한테 확인을 해본 결과 이번 증권의 발행 및 공시 등에 관한 규정에 대한 법률 입법 절차는 총리령이나 부령에 준해서 해당 절차가 진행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게시되어 있는 아래 절차 중에 요 내용과 요 내용, 요 내용, 요 내용 여기까지 이 부분들은 아마 이번 절차에서 해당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남아있는 절차가 상당히 좀 짧게 예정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사를 통해서 알아보면은 금융위의 증권선물위원회나 정례회의 이후 8월 중순 이후 시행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다만 입법 절차라든지 여름 국회 일정 감안하게 되면은 이것보다 조금 더 길어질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제가 표를 하나 두었는데요. 이번 전환사채 리픽싱 규제에 대한 배경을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지난 작년 10월 19일에 증권시장 불법 불건전행위 근절 종합대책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취약 분야 집중점검에 전환사채에 대한 부분들이 강조가 되어서 발표가 되었었는데, 이번 전환사채 리픽싱 규제에 대한 부분들은 지난 작년에 있었던 증권시장 불법 불건전 행위 근절 종합대책의 후속대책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규제안이 하반기에 있을 것이다 라고 시장에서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상반기에 실제로 전환사채가 상당히 많이 발행되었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환사채 발행이 2021년 상반기에 5조가 넘는 금액이 발행되었었는데, 지난 2020년 작년 상반기에는 4조 원대로 대략적으로 해서 한 1조 원 이상의 차이가 나고요. 하반기에 전환사채 리픽싱 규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반기의 물량까지 상반기에도 상당 부분 앞당겨서 발행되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그 전환사채 같은 경우에는 지난 작년 그리고 이전에도 상당히 시장에서 관심이 많이 있었던 코스닥 벤처펀드의 편입 요건 중에 코스닥 메자닌이 편입되었을 때 공모주 30% 우정배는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 이 규정이 전환사채 발행에서 상당히 중요했던 부분이 전환사채를 발행하고 싶었었던 기업들과 그리고 코스닥 벤처펀드의 전환사채를 담고 싶었던 그런 주체들이 서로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짐에 따라 지금 발행되고 있는 전환사채의 상당히 많은 물량들이 0%의 이율을 가지고서 발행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비율로 따지면은 거의 한 3분의 1 정도 수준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채권이 이율이 0%라는 부분들은 전환권에 대한 메리트가 훨씬 더 있다라고 보고서 이제 발행이 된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요소들을 이해하시고 보신다면 이번 상반기 전환사채 발행 급증의 배경을 좀 이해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전환사채 리픽싱 규제 시 영향에 대한 부분을 좀 고민을 해봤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한계 기업의 자금이 조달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작년 말부터 코로나19로 인한 시장에 풍부한 유동성이 제공이 되면서 이른바 망해야 되는 기업들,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퇴출이 일어나야 될 기업들이 정부의 금융지원에 연명을 하고 있는 상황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작년 경영 실태를 한번 살펴보면은 이자 보상 비율이라고 해서 영업을 해서 이자를 충당할 수 있는 기업들의 비율을 보시면 이 앞쪽에 있는 기업들이 현재 영업을 해서 회사에 이자를 다 못 내고 있는 회사들이라고 보면 되는데, 2018년 대비해서 2020년에는 영업 적자를 내고 있는 기업들이 상당히 좀 많이 늘어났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특징적인 부분들은 이자 보상 비율이 상당히 높은 기업들 중에서도 500% 이상으로 건전한 재무 요건을 보여주고 있는 기업들도 늘어나게 되는데, K자 회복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상황이 좋은 기업들은 이번 코로나19 영향하에서 회복되는 상황이 훨씬 더 나아지는 반면에 상황이 좋지 않은 기업들은 오히려 그 상황이 나아지지 않는 그런 경향들을 보이게 되는데, 전환사채 리픽싱 규정에 대해서 규제가 있게 되었을 때 지금 현재 이 부분에 해당하는 기업들에게는 자금 조달에 있어서 상당히 좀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적 발표를 할 때 저희가 상당히 좀 주의해야 되는 요건들이 하나가 있는데, 많은 기업들이 전환사채라든지 아니면 신주인수권부사채 그리고 전환상환 우선주 같은 경우 발행한 경우에 파생상품 평가 손실의 이슈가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기업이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리픽싱 조건을 부여하게 될 때 주가와 전환가액의 차이를 손실로 인식하게 되는 그 회계 규정이 있는데, 이것이 실제로 회계상의 손실로 인식이 되기는 하지만 순이익단에서는 상당히 좀 영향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가치평가에 어려움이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올해 초 같은 경우에는 H&M이 파생상품 거래 손실발생 공시를 내었는데, 이전에도 한 번, 두 번, 이번이 세 번째에 해당하는 공시가 있었었는데 8천억이 넘는 상당히 큰 회계상의 손실을 공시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이게 영업과 현금의 유출입이 있는 그러한 손실은 아니기 때문에 기업의 본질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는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이번 전환사채 리픽싱 규제에 대한 부분들이 파생상품 거래 손실 발생에 대해서 그 범위를 그리고 그 폭을 이전이 상당히 크게 작용을 했다면 전환가액이 높아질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폭이 상당히 좀 줄어들 수도 있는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전환사채를 발행한 기업들에게 있어서 투자자분들이 이 제가 말씀드리는 전환사채 리픽싱 규제에 대한 부분이 소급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 법이 공표되기 전까지 어느 정도 계속해서 전환사채가 발행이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도 많이 이해하시고 감안하시고 기업을 바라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문제는 타이밍. 이제 우리가 셀 차례다. 유안타 티레이더.